안녕하세요. 미미다육맘입니다. 반갑습니다. 와, 그 오는 비를 또 다 맞췄더니 저희 집 아이들은 풀떼기가 되어 있습니다. 어쩜 이렇게 <laughs> 와, 대단하죠. 어, 정말 이제 비가 조금 계속 연일 온다면요. 아, 비를 조금 비닐가리막, 네, 해줘야 되겠다 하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래서 일 층에서 그 작년에 썼던 비닐가리막을, 네, 꺼내놨습니다. 어, 지금은 또 온도가 높아지지 않아서 그래도 이 바람도 설렁설렁 불고요. 어, 굉장히 좋은, 네, 환경을 보여주고 있는데, 어, 온도가 높기 시작하면요. 어, 빗물을 계속 맞추면 안 되겠죠. 안 그래도 고온 다습으로 인해서 어, 웃자람이 보일 수 있는데 거기다가 또 빗물까지 듬뿍 맞추게 되면은, 어, 많이 쑥쑥 성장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지금 보시면 여기 에오니엄 속 아이들 잠자러 들어갔다가, 네, 다시, 어, 활동을 하기 시작합니다. <laughs> 이 초록빛감 나오는 거 보시죠? 네, 약간은 잎장도 짤막해지면서 달구어진 얼굴에다가, 네, 라인도 밤에는 선선하잖아요. 날씨가 춥다라는 그런 생각이 드는데, 와, 요 아이가 또 살아났습니다. 네, 하엽을 엄청 지우고 그랬었는데, 그리고 저기 지금 토우즈란 아이도 마찬가지예요. 잠자러 들어갔다가, 네, 다시 나왔습니다. <laughs> 참, 네, 날씨가 요즘에 이상 기온인 것 같아요. 그리고 저쪽에 있는, 네, 어, 캐시미어 바이올렛도 지금 녹빛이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뭐 성장도 약간 하는 것 같기도 하고요. 어, 열심히, 네, 하엽을 지우고, 네, 잠잘 준비를 하더니 이렇게, 어, 이게 할로윈도 마찬가지예요. 네, 할로윈도, 어, 아주, 네, 땡글땡글합니다. 만지면, 네, 돌덩이에요. 그리고 어, 여기, 네, 저쪽에 있는 쌩얼 할로윈도 폭풍 성장을 해주고 있습니다. 이게, 아, 충분한 비를 맞추고 나니까요. 와, 성장하는 얼굴이 나와서 풍성하게 보이는 거는 참 좋은데요. 사실은 또 일 층에 있는 간엽이들도 아, <laughs> 빗물을 다 맞췄더니 아주 폭풍 성장을 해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 빗물의 위력은 정말 좋은데요. 아, 계속 이렇게 어, 얼굴을 키우면 또 좋지만은 이 온도가 높아지기 시작하면요. 어, 수분과 만났을 때는 그 세균 번식이 많습니다. 그래서 아마 연일 비를 맞추게 되면 조금 약한 아이들, 뭐 레몬로즈 금이라든지 아니면 저런, 네, 무타티언 금도 마찬가지고요. 지금 저 펜댄스도 사실은 이쪽으로 놔둔 이유가 저기 임시, 네, 비닐 가림막 요거 차광 역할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아침과, 네, 오후 시간이 되기 전까지는 굉장히 햇살이 좋았습니다. 그래서 지금 제가 빨래도 저렇게 했는데, 어, 흐려진 거는 저 먹구름이 살짝 몰려와서 햇님이 저 안으로 쏙 들어갔어요. 그래서 비가, 네, 소나기가 올 수도 있을 것 같다 그런 생각이, 어, 듭니다. 근데 어, 요즘에는 이제 차광막을 떠나서 그 비닐 가림막을 조금 해줘서 그 아이들 잎장이 까막까막하게 바뀌는 거를 조금은 네, 자제를 해줘야 될 것 같아요. 그래서 네, 일 층에 비닐 가림막을 네, 꺼내놨습니다. 그 챙겨놨고요. 이제 비가 오면 그거를 어, 무게감이 조금 있어서 제가 뭐 빠르게 유연성 있게 쳤다 걷었다는 잘 못해요. 그렇지만은 또 비를 계속 맞히면 안 되니까 그 살균약도 살짝살짝 뿌려주기도 하지만요. 그래도 그 농약 성분이니까 되도록이면 네, 또 가려줄 수 있을 만큼 가려주고 네, 또 까막까막한 잎장이 나오면 간간히 네, 살균약을 어, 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와, 이렇게만 보셔도 지금 굉장히 풍성하게 보이시죠? 저도 <laughs> 약간 너털 웃음을 지으면서 보고 있습니다. 그리고 네, 홍매화는 하영종인데 요 아이는 빗물 먹고 어, 정말 많이 성장해주고 있습니다. 통통하기도 하지만 네, 돌덩이에요. 또 성장을 많이 해줬습니다. 네, 핑크 페페도 지금 어마어마하게 <laughs> 어, 성장을 해주고 있고요. 그리고 네, 리무너스라는 요 아이 맑고 깨끗하게 네, 투톤으로 아주 예쁘게 보입니다. 네, 요 아이도 지금 만져보시면 네, 잎장이 네, 돌덩이 같아요. 땡글땡글합니다. 그리고 네, 로우예요. 아우, 로우가 이제 뿌리 활착도 하고 두 번의 그 연속으로 오는 비를 다 맞췄더니 자리를 잡았습니다. 요거는 네, 분갈이 해주고 나서 어, 강한 직강에 놔뒀더니 이렇게 깨순이가 되어 있는 잎장은 아직도 이제 하엽이 안 지고 나니까 저렇게 남아 있는데요. 뭐 크게 나쁘지는 않은 것 같습니다. 요렇게 어, 아주 맑고 깨끗한 얼굴이 조금씩 나오기 시작하고요. 요 아이가 네, 마디바인데 어, 이렇게 단수는 그렇게 높아지지 않았는데 옆으로 많이 퍼졌어요. 이 생장점이 굉장히 많이 커졌습니다. 그래서 이 지금 빗물 때문에 약간은 성장하는 얼굴이 나오는데요. 이렇게 어, 동글동, 요거 뭐라 그래야 되죠? 네, 오돌토란 네, 돌기 모양의 프릴이 엄청 많이 잡혀 있어서 잘 키워서 네, 달구면 아주 네, 매력적인 얼굴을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저는 이제 굉장히 큰 마디바는 원하지 않기 때문에 여기서 성장을 조금 멈추고 잘 달구어지면서 단수가 높아지고 예쁜 색감을 네, 보기를 원합니다. 아, 자세히 보니까 여기도 살짝 네, 물들어 있는 모습이 네, 깜찍하고 귀엽네요. 네, 땡글땡글한 네, 아미스타입니다. 이 아이도 지금 빗물 먹고 얼굴을 많이 네, 펼쳤습니다.
네, 요즘에 이 방울복랑이 색감이 너무 환상적으로 예쁜 것 같아요. 처음에 네, 꽃대 많이 잘라줬는데 꽃대를 잘라주고 나면 이렇게, 어, 자구가, 어, 잎장 두 개를 쏙쏙 내어주는데요. 요 아이들은 지금 또 빗물 먹고 네, 꽃대를 엄청 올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냥, 어, 지금은 <laughs> 그냥 놔둔 상태예요. 어, 요 아이도 네, 약간 색감이 조금 짙게 되니까 거의 그 굉장히 어두운 보랏빛감이, 어, 나오던데요. 그런 아이들도 상당히 매력적이고, 또 제가 최근에 그 호피복랑금 와, 까맣게 물들어가는 모습을 저는 처음으로 봤어요. 그 아이도 상당히 네, 매력적이더라고요. 그래서 네, 호피복랑금 네, 살짝 관심이, 어, 생겼습니다. 네, 이 아이가 웨딩드레스라는 이름을 알고 나서부터 이 아이한테 눈길이 좀 많이 가고 있어요. 왜냐하면 이 아이가 네, 이 프릴기가 강한 데다가 여기 프릴에 빨갛게 물이 들어가는 웨딩드레스는, 어, 상당히 매력적이잖아요. 그래서, 어, 저희 집 아이도 곧 그렇게 물이 들 거다라는 생각을 하면서 보니까, 어, 기분이 <laughs> 조금 더 네, 좋아지는 것 같습니다. 어, 요거 약간 물들미, 어, 보이기 시작해요. 네, 통통한 추비립스, 네, 선스타도, 네, 아주, 네, 제가 지나가다가 다빈치 코드를 보고 깜짝 놀랐습니다.
와.
와, 제 주먹이랑 거의 뭐, 한 <laughs> 일 점 오 배 성장을 많이 해줘서, 와, 깜짝 놀랐습니다. 네, 그래도 크게 얼굴 수형이, 어, 밉지가 않아서 다행인 것 같아요. 그리고 요 아이가, 어, 길상천금이라는 아이입니다. 뭐 이런 초록초록한 아이들, 다육 아이들 보는 와중에 또 요런 아이가 있으니까 눈길이 가면서요. 정말 카리스마 이 가시 보세요. 어, 네, 뿜뿜입니다. 정말 묘하게 매력있죠. 처음에 가쪽에 있는 내 잎장을 다 커팅을 해서 저렇게 커팅 자국이 있는데요. 요번에 빗물 먹고 많이 이렇게 성장하는 얼굴이 나왔습니다. 네, 저기서 네, 새 잎장이 돌돌 말려서 이렇게 펼쳐지는 것 같은데, 네, 그런 모습도 굉장히 신비스럽고요. 금기가 네, 복륜으로 들어가 있어서 약간 네, 멋있는 그런 수형도 보여주고, 가시가 일단은 첫 번째로 와, 눈길을 끌고 있습니다. 와, 네, 많이 성장을 해줬네요. 그리고 엔젤 윙이라는 아이는, 어, 가, 이 가쪽으로 너무 많이 벌어져서 제가 철사로 그냥 한번 묶어버렸어요. 어, 이렇게 수형을 잡아서 키우는 게, 어, 예쁠 것 같습니다. 그래도 요 아이도 라인이 살짝 그려지고요. 네, 통통한 네, <laughs> 라울들. 네, 로우 금입니다. 요 아이가 이렇게 위에서 보면요, 정말 저 뒤쪽이 수형이 좀 확실히 예뻐요. 여기 선물 받은 아이인데, 어, 수형을 네, 분갈이 해줄 수 있으면 네, 좀 바꿔주면 좋을 텐데요.
예, 너무 많이 자라고 있습니다. 와, 빽빽하기도 하고 그냥 보기 싫게 크지 않기 때문에 네, 색감을 떠나서 금기도 군데군데 나오고 너무 예쁘죠. 저는 또 옥상 노지에서 키우다 보면요, 온도가 그렇게 높지 않으면 이 물보석이 맺혀 있는 요 아이들 네, 틀어주진 않습니다. 그냥 자연 바람으로 마를 때까지 그대로 놔두는 편이고요. 또 이제 온도가 굉장히 높을 때는 요 이 물보석이 어, 네, 햇빛을 모아주는 렌즈 역할을 합니다. 그래서 네, 화상을 입을 수가 있어요. 그때는 네, 꼭 털어주셔야 됩니다. 블로어로. 그리고 네, 정말 네, <laughs> 네, 러블리 로즈예요. 와, 깜짝 놀랐습니다. 네, 알이 엄청 굵어졌는데요. 저 여기도 보세요. 네, 러블리 로즈예요. 요거는 최근에 분갈이를 해준 아이인데, 와, 요 아이가 중앙에 있는 아이가 굉장히 많이 성장을 해주니까 정말 해리 왓슨, 네, 교배종인 것 같습니다. 똑 닮았죠. 그리고 가쪽에 있는 아이들, 네, 굉장히 얼굴을 폭풍 성장을 해줘서 색감을 떠나서, 야, 정말로, 네, 퉁, 튼실하게도 <laughs> 보이고, 어, 이제는 정말 적당하게, 네, 빗물을 좀 가려줘야 되는 시기가 곧 온 것 같아요. 그래서 조금, 네, 자제를 해줘야 될 것 같습니다. 네, 이쪽으로는, 네, 여기, 와, 요 까라솔도 제가 깜짝 놀랐습니다. 와, 하루가 다르게 성장을 해주고 있으니까 놀랍죠. 어제, 네, 빗물 듬뿍 먹은 단의 여왕은, 네, 여기 한 개가 엄청 자랐어요. 이게 표가 정말 훅 날 정도로 자라주고 있습니다. 여기도 초록둥이가 되어 있는 악무. 와, 여기 중앙이 정면인데요. 여기도 네, 새순이 조금 자라주면 좋을 것 같아요. 저기는 네, 새순이 안 나오고 있습니다. 와, 안타깝죠. 이렇게 밑에서 보면 계속 늘어지는 수형이 나와서 저렇게 예쁜 한복 입은 네, 아가씨 얼굴에도 네, 악무 네, 가지가 늘어져서 가려질 것 같은데 저기가 네, 민머리가 <laughs> 되어가고 있어서 살짝 아쉽습니다. 네, 여기 네, 무타티연금 네, 애프터 글로우가 입장을 펼치고 있고요. 이쪽에 오면 네, 로렐라이라는 아이가 색감이 너무 예쁩니다. 요거를 보고 가야 되고요. 또 아이스 에이지금도 네, 약간은 얼굴을 많이 키워서 색감이 살짝 들었어요. 그래서 <laughs> 너무 예쁜 것 같습니다. 네, 짧은 잎 적성도 수분기를 살짝 보유한 그런 얼굴이 나오고 있습니다. 앞에는 계속 땡글땡글한 모습만 보여주다가 이렇게 생장점 부분에는 아주 맑고 약간은 성장하는 얼굴이 나오니까 어, 보기가 나쁘지가 않죠. 네, 한마디로 그냥 상큼하게 보이는데요. 네, 요거는 키싱이라는 아이는 보고 있으면 네, 웃음만 나옵니다. 어, 그래도 어, 굉장히 네, 다스포트 합식인데요. 땡글땡글해요, 사실은. 그리고 또 날씨가 선선하다 보니까 이 라인도 살짝 그려주면서 핑크 라인을 보여주고 있는데, 어, 그 가을이 되면 아주 예쁜 <laughs> 색감을 네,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와, 정말. 네, 이렇게 전체적으로 살짝살짝, 네, 성장하는 얼굴도 나오고, 네, 약간은 웃자라는 그런 얼굴이 되어가고 있습니다. 네, 오늘도 옥상, 네, 다육 소식 전해봤네요. 네, 행복한 하루 마무리하시길 바라고요. 미미 들어가 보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 늘 사랑합니다.